안녕하세요. 바닷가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어딘지 느낌은 좀 힘들겠죠? 이렇게 또 나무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제가 어딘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을 시켜드릴게요. 딱 뭐 야자나무 나오면은 제주도죠. 추워요. 겨울인데 뭐 엄청나게 추운 건 아닌데 제주도도 뭐 겨울을 비껴나갈 수는 없죠. 아, 폭삭 사는 시골집 좀 보세요. 옆에 야자나무가 있네. 제주도 보면 옆에 하나씩 야자나무를 정원에다가 마당에다 심어놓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빈집이 빈집. 이게 방금 보신 것처럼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집이라. 근데 바다가 잘 보이진 않아요. 집이 조금 낮아요. 여기다 이제 누가 집을 사가지고 이, 삼 층을 져야지 방금 그 바다를 시원하게 조망을 할 수가 있죠. 어쨌든 이 집이 삼십오 평인데 일억 한다는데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